얘들아, 오늘 우리 쉐도잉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보려고 그러거든. 자, 쉐도잉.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쉐도잉이 뭘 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건지 자세히 좀 잘 알고 있는 친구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쉐도잉을 효과적이고 그리고 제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일단은 문장을 준비해봤어. 자, 문장 우리 한번 보지 말고 그냥 듣기만 해보고 따라해볼까? 자, 그럼 지금 눈 감고 음원 듣고 바로 따라하는 거야. 자, 들어봐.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my diner.
시작! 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는 친구들 많을 것 같은데, 그치? 자, 쉐도잉을 이런 식으로 너무 욕심내서 처음부터 문장을 이렇게 길게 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듣고 그대로 따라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 보면 잘 안 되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끊어서 갈 거야. 어떻게 갈 거냐면, 자, we spoke the other day 까지 끊어주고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까지 끊어주고 at my diner 이렇게 끊어서 갈 거거든. 자, 그리고 우리 쉐도잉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자, 일단 우리는 사실 성대모사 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성우의 목소리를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해 주는 거거든. 그래서 뭘 따라 할 거냐면, 자, 성우가 어떻게 발음하는지 발음을 따라한다. 최대한 흉내낸다고 생각하고 발음 따라한다. 그 다음에 또 뭐 따라할 거냐면 억양 따라한다. 최대한 성우를 흉내낸다고 생각하고 비슷한 억양으로 말해주고, 그 다음에 또 뭘 따라해주냐면 속도. 자, 이렇게 발음, 억양, 속도를 성우하고 최대한 비슷하게 흉내낼수록 쉐도잉 했을 때 효과가 큰 거지. 발음, 억양, 속도를 그대로 흉내를 내주는데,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우리 실수 많이 하는 게 있거든. 어, 문장이 아무리 들려도 안 들려요. 안 들리니까 들릴 때까지 들어야지. 이거 너무 비효율적이야. 안 들리는 거는 들릴 때까지 들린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들리는 문장이 있다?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냐? 스크립트 확인하기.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이야. 안 들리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은 스크립트를 확인한다. 자, 스크립트 확인 필수. 자, 왜냐면 만약에 안 들리는데 계속 따라서 듣기만 해. 그리고 내 마음대로 따라해. 그러면 내가 생각한 그 단어가 아닐 수도 있는데 그 단어인 줄 착각하고 따라하는 거잖아. 너무너무 비효율적이지. 그래서 스크립트를 무조건 확인한다. 처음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스크립트를 읽어줄 거야. 자, 읽어줄 건데 We spoke the other day까지 들어주고 읽어주고 이렇게 세 번.
그리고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까지 들어주고 따라해주고 그 다음에 끝까지 들어주고 따라서 읽어주고 무조건 스크립트 보면서 요게 중요한 거지. 정확한 문장을 알아야지 똑같이 확인을 하고 똑같이 따라할 수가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까? We spoke the other day까지 한번 들어볼게. 자, 들어봐.
We spoke the other day.
해볼게요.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자, 이렇게 세 번씩 해주는 거야.
We spoke the other day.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한 번 더.
We spoke the other day.
한 번 더. We spoke the other day. 자, 이렇게 읽으면서 세 번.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다음 구간까지 한번 쭉 들어보고 또 따라서 해볼까? 자, 세 번 가볼게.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한 번 더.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자, 다 따라하고 있지? 자, 듣고 마지막이야. 해볼게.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자, 그리고 마지막 처음부터 끝까지 쭉 들어주고 그리고 그대로 흉내내면서 따라하는 거 발음, 억양, 속도 비슷하게 해주는 거야. 자, 들어봐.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my diner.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my diner. 이렇게 세 번을 반복해준다. 구간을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눴잖아. 그래서 세 번씩 따라 읽는 거 반복. 자, 그리고 나서 뭐 해줘야 되냐면 지금부터가 조금 어려워지는 건데 이번에는 안 보고 따라하는 거야. 자, 다 가려볼게. 가려보고 요번에도 구간을 나눠서 우리 한번 해볼까? 자, 첫 번째 구간
We spoke the other day.
까지 해볼게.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자, 이렇게 세 번 반복해주고 그 다음 구간까지 들어볼게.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해볼까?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그리고 이렇게 세 번 반복한 후에 처음부터 끝까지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my diner.
시작. We spoke the other day about using your company's cash register at my diner. 자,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오늘은 내가 조금 긴 문장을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느꼈겠지만 이렇게 차근차근 긴 문장이 있더라도 구간으로 나눠서 처음에는 무조건 스크립트를 확인한다. 처음 구간 읽어주고 두 번째까지 읽어주고 세 번째까지 읽어주는 것 곱하기 세 번. 그리고 읽지 말고 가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듣기만 하고 세 번씩 따라 말해주는 것 해주면 되는데 이때 뭘 해야 된다? 발음, 억양, 속도 비슷하게 해준다. 이렇게 해서 shadowing을 해주면 돼. 자, 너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루에 다섯 문장씩 골라서 쉐도잉 꼭 해주기 약속해야 돼. 자, 오늘도 수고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 공부해볼게.